내일은 동해상으로 북상하는 제십오 호 태풍 고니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제주도는 낮, 전라남북도는 밤에 비가 그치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모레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제십오 호 태풍 고니는 점차 북동진하면서 서귀포 동쪽 해상을 지나 동해상을 경유하겠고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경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하지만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제십육 호 태풍 아사니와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태풍 고니의 향후 진로와 강도가 다소 유동적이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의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과 모레 제십오 호 태풍 고니의 진로와 가까운 제주도와 경상남북도, 강원도 영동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과 함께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경상남북도, 강원도 영동에는 태풍의 영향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부터 모레까지는 태풍 고니가 통과하는 남해상과 동해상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최고 팔 미터 내외의 높은 물결이 일 것으로 예상되며 높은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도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